시중 대답. 일단 스시 언박싱. 많이 네.
오, 맞네. 장국 형 많이 드세요.
너도 있다.
어, 구성이 알차네.
어휴, 위스키의 스시가 최고지.
락기요. 락기요.
일단 야. 원래 이렇게 마시는 거야.
네.
해줘야 돼.
아.
오징어 맨. 오징어. 푸른 별같이.
음.
히트 한 점. 그러면 앞으로 우리 뭘 해야 되는 거야? 다시 싸우고 싶다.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싸워야 되냐?
형 운동 안 한 지 좀 됐잖아요.
야,
마지막 싸운 게 형 소쿠지전이죠.
아니야. 너희들이 잘 모르는 거야.
누구랑 했어 또? 동네에서 싸웠어요?
아, 내가 이제 시합, 내가 이제 우리 제자를 시합을 준비시키는데
술 먹고? 응.
시합 이틀 전날에 내가 몸 풀어주다가 안와골절을 시켰어.
응.
내가 이제 저기 대회사한테 전화했어. 그래서 우리 제자를 제가 몸 풀어주다가 지금 안와골절을 시켰다.
응. 응.
그랬더니 갑자기 그 대표가 아 몰라 이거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 메인 이벤트인데 어떡하려고.
응.
아 이따 좀 이따 통화하면서 전화를 끊어버린 거야. 그래서 그때 이제 응급실이었거든.
응.
전화를 해서 제가 싸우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오.
그래서 구미 가서 그 영건스 메인 이벤트에
<laughs> 홈이 떴다고?
내가 김희승 선수 대신 뛴 게 내 마지막 시합이야. 나는 시합을, 그러니까 그때는 완전히 시합이랑 아예 멀게 살았기 때문에 살도 존나 쪄서 95kg는 충분히 넘었을 텐데 그때 87kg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 그 일본 다카세 다이조라고 해서 옛날에 앤더슨 실바를 이긴 사람이야.
음. 어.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제 하루에 단순 계산해도 7kg 이상 빼야 되거든. 그리고 내려가는데 와, 나는 갑자기 평안하게 살다가 전쟁에 끌려가는 느낌이 이런 거라는 생각에서 아, 존나게 준비는 전혀 안 됐지. <laughs> 술 존나 먹고 담배 존나 피고 맨날 그냥 방탕하게 살지, 방탕한 정도 아니지만
그때 결과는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시합장에 나갔는데 잘 싸웠어.
졌네. <laughs> 잘 싸웠다고 하는 거 보니까.
첫 KO를 당했어. 아, KO패 당했어.
아, KO패 당했어요? 형 그게 첫 KO예요?
나 태어나서 처음 KO 당했어.
어.
선수하는 위승배 선수입니다.
어찌됐든 근데 이게 왜 질문이 이게 뭐였어?
아, 형 싸우고 싶다니까 형이.
아, 사실은 그냥 한 말이야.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먹고
그러나 이 처자식을 편안하게 부양시켜주고 우리 팀도 뭔가 더 잘 될 수 있게 도움이 되는 거라면 싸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
음.
뭐 그게 뭐라고 내가 안 싸우냐. 야, 우리 나이 되면 겁나는 거보다 내가 크게 키울 수 있는 게 크다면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게 우리 사나이 아니겠어? 그러면 봐봐, 우리 같이 이거 보는 시청자도 마찬가지인데 다들 어려운 상황을 겨우겨우 스스로 어떻게 해서든 이겨내는 그런 거잖아. 그런 사람들에게 작은 어떤 희망이라도 줄 수 있다면
Motivation은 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문제는 형이 지금 이게 술을 먹어서 그렇지만 몸이 많이 망가져 있을 거야 아마. 좀 그걸 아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마 좀.
아마 내 생각인데 암도 살짝 걸려있을 거야. 나 건강진단 안 받고 있다고, 맨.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어쨌든 간에 형이 지금까지 운동을 안 했고 물론 가르치면서 시야는 넓어졌겠지만 형이 올해 한국 나이로 그러면 지금 형 77이잖아요.
50이야, 씨. 내일 모레 50이야. 근데 이런 식으로 어떤 이슈를 끌어서 이 격투기의 발전을 이끈다면, 아유, 내가 뭐 바칠 수 있는 의지가 있지.
아예 크게 발전 안 될 거야. <laughs>
<laughs> 최근에 정환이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다니까.
안정환이? <laughs> 아, 거짓말하지 마.
안정환이랑. 안정환이랑.
안정환 모르잖아.
안정환 알아.
형보다 형이에요 그 사람이.
정환이 형이랑.
<laughs> 갑자기 무슨 정환이 형이야.
정환이 형이랑 최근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
누구 무슨 정환?
차정환.
아,
우리가 사실은 돈이랑 아무 상관없이 어려운 형편에서도 계속했단 말이야.
그치 그때는 다 그랬죠. 격투기 1세대들은 뭐.
어찌됐든 결혼을 안 했고 그때는 책임감이 덜했은 것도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사실은 10년 넘게 하다 보면 괴로워.
음,
여기서 얘기할게.
오케이.
3천만 원 줄 수 있는 대회사가 있다면 내가 500만 원만 먹고 2,500만 원 너희들한테 줄게. 나한테 도전해. 아, 이게 다시 할게. 그래. 네가 아니, 그러니까 누가 3천만 원의 파이트 머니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어떤 대회사가 3천만 원의 파이트 머니의 그 시합을 만들어 준다면 나는 10원도 안 받을게. 네가 가져. 근데 이거를 누가 받냐 이거지.
누가 3천을 주냐 이거지.
그러니까.